수다로여는아침
티키.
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1월 16일 금요일 아침 티키타카 스튜디오입니다. 자, 오늘은 주말을 앞두고 타로 이야기가 있는 날이죠. 오늘 세 번째 시간인데 혜근 신지희 선생님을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네.
네.
몸은 좀 어떠세요?
아, 좀 감기가 길게 가네요. 모두 예, 건강 조심하세요.
그,
<laughs> 네.
타로 점을 한번 봐보세요. 이 감기 언제 끝나나.
아, 1월까지는 갈 것 같다고 나왔습니다.
아, 진짜요? 저런, 아직 꽤 남았는데요, 그럼?
네.
아이고, 그냥 같이 가는 거려니 해야 되겠네요.
예, 오셨다 가셨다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아, 네. 오늘은 또 어떤 카드를 얘기 나눠주실 건가요?
오늘도 카드 3장을 다룰 건데요. 이게 좀 많이 중요한 구간이기도 한데, 이제 교황, 연인, 전차.
음,
이제 사람들이 상담실에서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결정에 관한 카드들입니다.
예.
아, 네.
지난주에 2번 여사제, 3번 여황제, 4번 황제 이 카드를 이야기해 주셨는데 타로가 이렇게 논리적이었었어?
네.
이런 댓글들도 주변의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어요.
예, 아무래도 역사가 오래되다 보니까 이게
음.
네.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렇군요.
예.
네, 오늘도 얼마나 또 논리적일지 <laughs> 시작을 해볼까요?
예.
자, 이제 5번 카드 교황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네.
이제 교황이라고 하면 좀 무게감이 있을 거예요. 우리 이제 아무래도 이제 하늘하고 이제 예, 맞닿은 이제 그런 직업군이기도 하잖아요.
네. 저처럼.
<laughs> 그래서 상담실에서 이 카드가 나오면 제가 꼭 하는 말이 있어요.
네. 아, 뭔데요?
지금은 혼자서 결정할 타이밍이 아닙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이 카드에 담겨 있겠죠.
네, 보통 이 카드는 전통, 규칙, 사회적 기준을 상징하는데요. 혼자 판단하지 말고 이미 그 길을 가본 사람한테 물어보라는 뜻입니다.
음. 아, 그럼 또 그림을 설명을 해주셔야 되겠네요. 그죠?
네, 그림을 보시면 의자에 앉은 교황 앞에 두 사람이 무릎 꿇고 있는 게 보이시죠?
음.
예.
네.
이제 뭔가 배우고 있는 장면입니다. 선생님과 제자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또 살짝 나실 거예요.
아, 좀 가르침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음,
그래서 이 카드가 나오면 경험 있는 사람들 말 들어보세요. 이미 만들어진 길을 참고하세요. 이렇게 조언하게 되는데
예.
음,
이제 5번 교황 카드 이제 가운데, 그러니까 사주 살짝 들어가면 토가 중앙이에요. 중앙에서 예, 그런 상징하고 비슷해서 하늘과 땅, 사람과 사이를 연결하는 중재자 역할을 합니다.
음, 음. 음. 거기 보이는 색깔도 그럼 의미가 있나요?
흰색하고 붉은색이 좀 많이 보이실 거예요.
예.
네, 흰색은 원칙, 붉은색은 책임 있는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네. 음,
감정보다는 원칙을 따라야 할 때 나타날 카드입니다.
음,
실제 상담 사례에서 어떤 질문을 할 때 여기 종종 등장을 합니까?
네, 보통 이직, 결혼, 계약처럼 공식적인 선택 앞에서 자주 나오는데요.
예.
특히 제 맘대로 해도 될까요? 하고 물을 때 이 카드가 나오면
네.
아까 그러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안 된다는 거군요.
<laughs> 예, 예, 독단적으로 가시면 안 돼요.
아,
멘토를 찾아야 되고 회사 선배든 인생 선배든 전문가든 누구든 찾아서 조언을 한번 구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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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조언을 구하라 이런 의미가 담긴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래서 이 카드는 연애 카드로 나오면 그냥 연인보다는 소개팅이 아주 강해요.
네. 음,
이 카드는.
아.
그래서 예전에 이제 내담자 한 분 계셨었는데
음,
예.
이제 롱디 커플이었는데 이제
예.
네.
갑자기 이제 냉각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카드를 뽑았는데 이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내가 조금 말하기 그런데 아마 소개팅을 받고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네. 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진짜 그 이제 상담자 말고
상대.
예.
네, 상대가
예.
음,
소개팅을 하시고 잘 되고 있는 상황이 예, 예, 그랬었습니다.
양다리 모드로.
그래서 이 카드가 <laughs> 좋을 때는 아주
<laughs>
양다리 카드네요.
좋은데 아, 그래서 앞에 두 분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게 만약 연인하고 부모님한테 인사드리러 간다 이러면 긍정적인 카드예요.
네.
아하.
음,
음,
그렇군요.
음, 예, 그렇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그러면 다음 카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6번 연인 카드인데요.
예, 이름이 연인이라서 사람들 보통 이 카드를 좀 좋아하시는 분이 많으세요.
네.
네. 여기
아우, 전 추워 보이는데요.
러버라고 써 있잖아요. 이게 둘 다 빨개 벗고 있네요.
네.
남자 여자.
그러니까, 아, 옷 좀 입혀줘야 될 것 같은데.
예, 이제 성경이 딱 생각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예.
아담과
아담과
음,
이브처럼.
이브.
그래서 네네.
예.
음.
이제 이 카드는 이제 Lovers라고 써있지만 연애도 포함되고 본질은 선택의 카드예요. 이제
아.
아, 음,
두 가지 중 하나를 골라야 하는 순간에 이제 이 카드가 나오면요. 자,
예.
네,
연인 카드는 숫자가 6인 만큼 도형으로 보시면 삼각형이 최초의 완성이라고 보거든요.
예.
네,
이제 6이니까 이게 두 개가 있잖아요. 6은 3이 두
예.
네.
개라서
예, 예.
음,
완벽한 조화를 지향합니다. 이 카드는.
예.
그리고 단순한 사랑도 아니고 분류와 선택의 과정에서 마음이 끌리는 쪽으로 움직이는 심리적 동요를 포함하기도 합니다.
음,
이 카드가.
네, 네. 자, 이 그림은 어떤 장면인가요?
네, 그림은, 네,
두 사람이 마주보고 서 있고 위에 천사 라파엘이 있다고 하는데요.
예.
네.
감성과 이성 사이에서 결정해야 하는 그 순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꼭 연애가 아니어도 나올 수 있겠는데요?
아, 네, 맞습니다. 직업 선택이나 인간관계, 사업 파트너 등 두 가지 길 앞에서 고민할 때 자주 나옵니다. 이 카드가요.
예. 네.
여기도 색깔이 좀 화려하다고 보여지는데 어떤가요?
네. 따뜻한 색과 하늘색이 섞여 있고요.
예.
끌림과 판단이 동시에 작용하는 상태입니다.
음.
마음은 이쪽인데 머리는 저쪽이야 하고 이럴 때 이제 선택이 기로에 있을 때 이 카드가 종종 나옵니다.
음. 앞서 말씀하셨던 그 카드 있잖아요.
그럼, 음,
교환 카드하고 이거 나오면 아까 그 뭔가 양다리 모드로 갔는데 이제 양자택일을 해야 하는 이런 상황으로 스토리가 이어지는 건가요?
네네. 예, 예, 두 가지 하나를 골라야 되는 갈등 상태에서 많이 나오긴 해요. 예.
음, 음, 뭐라고 말씀을 해주시나요?
아, 그렇군요. 예.
보통 이런 카드는.
야, 둘 다 가질 수는 없습니다. 이제 이게 첫 번째고요.
음.
무엇을 선택하든지 책임을 따릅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예.
아이고,
뭐 듣기만 해도 좀 마음이 좀 묵직해지네요.
음, 그러네요.
그래서 처음에 나왔을 때 그림 보고 좋아하시던 분들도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음. 음.
음.
별로 안 좋아하세요. 그래서 감정만으로 결정하면 나중에 흔들릴 수 있다는 경고도 담겨 있습니다.
<laughs> 음,
네, 네.
어, 네. 천사는 뭔가요?
네, 천사 이제 위에서 보고 계시잖아요.
예.
예, 더 높은 관점에서 보라는 겁니다.
네, 네.
당장 끌리는 게 아니라
음.
음,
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뭐가 맞는지 한번 생각해 보라는 그림이에요.
예.
음,
결국은 좀 현재 상황을 냉정하게 좀 보고 좀 멀리 이렇게 관조를 좀 하라는 그런 의미가 담긴 것 같아요.
음,
아, 정확합니다.
음,
예, 역시. 자, 연인 카드는 사랑보다는 결단에 가까워요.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이제 그 찰나의 순간에서 많이 나오는데요.
예.
음,
예를 들면 뭐 아는 사람 중에서 이제 썸으로 계시다가 연인으로 긍정적인 작용을 할 때 이 카드가 나와요.
음. 음.
이제
아.
음.
결정을 하고 선택을 해서 갈아타는 순간.
아, 갈아타는 순간.
아. 갈아타는 순간. 환승.
어, 그럼 이게,
예, 이제
<laughs>
환승 카드네요. 아까 그건 양다리 카드고.
관계를 다시 정의하는 거예요. 이게 썸이 아니고 뭐 사귄다.
아, 예.
음,
네,
예.
음,
아니다 이렇게.
네.
감정이라기보다는 이성적인 카드 같기도 하고요.
네.
이 로맨틱한 카드가 아니에요. 이 카드가 생각보다.
그러네요.
네네.
음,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 카드 7번 카드인데요. 7번 카드는 전차라고 써 있는데 전차는 왠지 좀 이렇게 막 밀어붙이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예. 아, 그럼 분위기가 이제 좀
음,
네.
바뀌어요. 이 카드가 나오면은.
예. 예.
음, 어떻게 바뀌나요?
아, 이 카드가 나오면요.
음,
교황이나 연인 카드처럼 이제 고민하고 이런 게 아니고 이제 밀어붙여라 이런 뜻으로 많이 나오게 됩니다.
예.
음,
드디어 적극적으로 가도 된다.
음,
뭐 이런 의미일까요?
네.
음,
예, 그림을 보면 전차 탄 사람이 있고 앞에서 서로 다른 방향을 보며 두 마리 스핑크스가 있습니다.
그러게요. 근데 지금 스핑크스가 서로 다른 방향을 보는 건가요?
서로 사이가 안 좋은가?
네, 그게 <laughs> 이 카드의 핵심인데요.
음.
네.
네.
다른 방향으로 가려는 힘들을 하나로 모아서 목표를 향해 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두
음.
어,
마리를 동시에 이제 다뤄야 되기 때문에 통제와 추진력을 상징하고 있고요.
네.
이제
예.
음,
7번이 예전부터 우리가 행운의 숫자라고 했잖아요.
예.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수리학적으로 보면은 3이 정신, 4가 물질, 그래서 더해서 7이라고 해서 실제로 움직이기 시작한 숫자입니다. 그래서 매우
음.
음,
음.
역동적으로도 해석하고요.
음.
음,
목표를 향한 강한 추진력과 이중성, 이인자를 조절하는 능력을 강조하기도 합니다.
음.
음.
색깔은 어떤가요, 전반적으로?
푸른색이 이성, 황금색이 성실의 의미도 하고요.
음. 예.
감정을 통제하면서 목표를 향해 가는 단계가 됩니다.
그럼 이 카드 나오면 좋은 신호네요?
예, 대체로 좋아요. 그래서 지금 망설이지 말고 방향을 정했으면 일단 밀어붙이세요.
음.
이렇게 해석을 해드립니다.
예.
음,
근데 뭔가 조건이 있을 것 같아요, 왠지.
<laughs> 예리하신데요. 네, 통제력을 잃으면 방향을 잃을 수 있기 때문에 균형을 잃으면 안 되잖아요.
예. 예.
그래서
네네.
음.
전차가 엉뚱한 곳으로 갈 수 있다고 경고도 같이 말씀해 드리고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옆에 이 주위 사람들이 상처를 받을 수도 있어요.
예. 음, 음. 아하.
네, 앞으로만 이제 직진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음, 음.
옆에도 한번 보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아, 밀어붙이기는 하되 정신 바짝 차리고 가라는 거네요.
네. 자신감과 통제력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한 시기고요.
예.
음,
이거 깜짝 그림이 있는데 이제 혹시
예.
네.
그림 보이시죠?
네네.
오른쪽하고 왼쪽에 혹시 건물이 보이시나요?
보입니다.
아, 네네.
예. 이거 부동산에서도 가끔 이게 나와요.
아.
아,
부동산 카드, 이제 부동산을 이제 사도 될까요? 했을 때 이 카드가 나왔을 때
예.
네.
오른쪽하고 왼쪽하고 먼저 보이는 쪽, 그쪽으로 결정하는 경우가 되게 많으세요.
아.
아,
조금 다르잖아요, 그림이.
네.
네.
조금 다른 느낌이 오세요.
어떻게, 아, 여기 왼쪽은
<laughs> 그러니까 왼쪽을 보시면 좀,
어,
약간 좀 더 부촌인 것 같고요. <laughs> 오른쪽은 좀 고즈넉한 느낌?
음,
예, 비슷하게 가세요. 보통 그렇게
네.
어,
가시더라고요.
음.
오른쪽은 신도시 느낌이고, <laughs> 왼도시는, 아니, 왼쪽은 이제 기존 구도시 같은데요, 저는.
예. 그렇군요.
그, 느- 그런 느낌도 있고, 이제 왕을 향해서 가기 때문에 좀 빨리 가셔야 돼요. 이런, 예, 전차 카드가 나오면.
예.
어,
음.
5번, 6번을 거쳐서 7번까지 왔으니까 이제 진짜 실행 단계군요.
그러게요.
예, 맞아요. 조언도 들었고 선택을 했으며 이제 밀어붙이고 가란 뜻입니다.
음.
네네.
아, 네.
네.
오늘 이 세 장을, 우리 정리 좀 해볼까요?
자, 5번 교환 카드는 사회적 규칙을 배우고 조언을 듣고 기준을 세우는 카드.
음,
예.
6번 연인 카드는 선택을 경험하는 카드.
예.
7번 전차는 자신의 목표를 향해 돌진하는 실행하는 카드입니다.
음,
아, 진짜 예전에 뭔가 이렇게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요즘은 뭐 챗GPT도 있고 뭐 이러니까 알 수 있겠지만 아, 진짜 타로가 이 의사결정하는 데 중요한 수단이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이제 아무 순서로나 움직이면 일이 꼬이기 쉬우니까
예.
음.
타로는 그 순서를 리마인드 해주는 겁니다.
네네네.
아, 그렇군요. 그럼 다음 주는 8번, 9번, 10번 이렇게 보나요?
<laughs> 네, 다음 주는 8번 버티는 시간, 9번 숨 고르는 시간, 10번 그 이후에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렇게 나올 겁니다.
어,
좀 드라마틱해질 거예요.
예. 카드 이야기를 이렇게 쭉 들어서 이어서 이렇게 싹 흐름을 듣고 있으니까 사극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음.
뭔가.
<laughs> 아, 그런가요?
<laughs>
예, 예, 스토리텔링이 좀 있을 거예요.
사극의 주인,
네네.
아, 그러네요.
예, 예.
기대가 됩니다.
음, 네.
다음 주 금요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티키타카 스튜디오 타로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떤 카드가 오늘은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드셨나요?
아우, 뭐, 밀어붙여라죠. 일단 <laughs> 지금 새해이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실행이나 이런 어떤 실천력에 가장 이슈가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이 전차 카드가 저는 눈길이 가네요.
네. 예. 예. 예.
네, 재밌네요.
자, 그럼 오늘, 예.
네.
자, 한 주도 이제 다 마무리가 돼가는데 주말 또 편안한 시간 보내시기 바라고요. 저희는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티키였고요.
저는 타카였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